민주당 장경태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2012년 3월 1일 교육부의 생기부 관리 지침도 개정되어서 생기부 특기사항에 학교폭력 사항 입력해야 했습니다. 만약 정상적으로 학폭위가 열렸다면 이동관 후보자의 아드님은 제가 보기엔 고대 진학이 어려웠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사실 어떤 입시로 가셨는지 아십니까? 혹시? 고려대 경영학과 어떻게 가셨죠? 아드님?
수시로 갔습니다.
수시 전형이죠?
네.
수시 전형 어떤 전형인지 아십니까?
예.
어떤 전형이죠? 그 자료를 안 주셔서 자료 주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요. 어떤 전형입니까?
아, 그거는 학교에서 돼야지 제가 그걸 어떻게 갖고 있겠습니까?
네, 어떤 전형으로 가셨는지 아십니까? 보면 바로 확인하셔서 이거 어려운 거 아니까 제출하실 수 있으시죠?
아니,
수시 전형 어떤 전형으로 가셨는지.
그 자료는 고려대학교에서 갖고 있지 그걸 저희가 왜 갖고 있습니까?
수시 전형이면 학폭위가 열렸으면 입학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네.
그 일부 오전 진술 중에 후보자께서 일부 폭력이 있었다는 걸 인정한다라는 말씀을 하셨죠. 일부 폭력이 있었겠죠라는 발언하셨습니다.
있었겠지요. 예.
예, 일부 폭력이 있었으면 학폭위가 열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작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째려만 봐도 학폭위가 열리는데 왜 안 열렸을까요?
그걸 왜 저한테 물어보십니까? 학교에다 물어봐야지.
학교가 잘못한 겁니까? 학교가 그럼 직무유기한 겁니까?
그래서 고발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직무유기를 하고 나서 그러면 왜 전학을 갑니까?
아니, 그래서 고발당해서 결국은 기소유예 무혐의 처분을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그러면은 후보자 논리대로라면은 아드님께서 그런 피해를 받은 사례네요. 그러니까 제대로 지금 학폭위도 열리지도 않고 학폭위 열린 사안도 아닌데 억울하게 지금 전학 갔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건 좀 강변이죠.
그럼 왜 전학 가셨습니까? 그러면 왜 학교 측에서 권고했습니까? 지금 오전 질의에서도 국힘 모 의원님이 이 소위 퇴학에 준하는 전학 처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네, 8등급입니다. 9등급 가운데.
전학 처분 아니었죠? 일반 전학입니다. 전학 권고로 가셨고요.
네.
전학 처분이었으면 중징계지만 전학 권고는 대입 특혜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학폭위도 열리지도 않았고 본인이 이 가해 사실도 없는데 억울하게 전학을 갔으면 이거는 대입 특혜죠.
뭐, 예.
이런 게 바로.
그건 너무 단순화시켜 그렇게 말씀하시면 곤란하죠.
아니, 단순하게 이해할 수 있는 사안이잖아요. 이게 복잡한 일입니까? 학폭위가 열려야 되는 일인데 학폭위가 안 열렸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학폭위가 송구합니다.
선도의 결정으로 후보자께서 해명 자료를 선도의 결정으로 전학을 갔다고 했는데 선도위도 개최가 안 됐습니다.
아니, 학폭위가 안 열린 것이 제 책임입니까?
이 담임 교사의 관리 지침에 의해서 가이드라인도 결재문서가 없습니다. 그럼 도대체 근거가 뭡니까? 전학의 근거가 뭡니까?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고발을 한 겁니다. 2015년에 서울시 교위에서 특위에서 그래서 검찰이 수사를 했는데 결국 학교의 처분에 아무 문제가 없다. 근데 그거를 저보고 어떻게 책임을 지라는 겁니까?
또 오전 뭐 제가 또 보충 질의 때 또 질문 드리겠습니다. 오전 질의 중에도 이 보좌진과 상의해서 작성했다고 하셨습니다. 학폭 입장문 6월 8일입니다. 보좌진은 몇 명입니까?
뭐 두 명이 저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두 명이 도와주셨고요. 그 두 명은 대통령실 직원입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대통령실 직원 어느 소속이십니까?
특보실 소속입니다.
특보실 소속 대통령실 직원이 2명이 있습니까?
예, 파견 와 있지요. 제가 옛날에 홍보수석 때 데리고 있던 직원들입니다.
그러면 그 대통령실 직원이 대통령 언론특보를 도와주기 위해서 이 업무 분장이 되어 있을 텐데요.
그래서 여러 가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예. 네.
방통위 후보자로서의 업무 지원도 포함되어 있습니까?
아니죠. 그거는 지금 그 입장문 낼 때는 제가 지명, 그럼요.
아니죠. 그럼 그 2명은 빠졌겠네요.
철저히 지금, 예, 배제돼 있습니다.
그러면 방금 오전에 질의 때 말씀드렸던 현나리 행정관, 현나리 과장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예.
그분 소속은 어디입니까?
네. 아마 지금 그 옛날 춘추관인데 이름을 지금은 국민소통 비서관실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뭐 어쨌든 뭐 홍보수석실 산하.
우리 용산 출입하시는 분들을 도와주는, 지원하는, 예.
그럼 그분도 지금 후보자의 이 인사청문회를 지원하고 있습니까?
아니죠.
대통령 직원들은 이제 지원 안 하시는 거고요.
물론입니다. 예.
관여가 한 분도 안 계신 걸로.
예. 당시에 다만 그 기자들에게 배포하는 중간 연락책 역할을 했을 뿐입니다. 그래서 그 이름이 아마 거기 적시가 됐을 겁니다.
제가 오전에 JWMON7은 대통령실 직원 컴퓨터입니까?
그건 저희가 모르겠습니다.
작성자, 그러니까 현나리 씨는 지금 수정자시고요.
네.
작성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대통령 특보에 관련된 이 방통위 후보자 지명 관련된 의혹에 대해서 대통령실 직원이 후보자를 지원했고 이 작성된 문서는 대통령실 컴퓨터에서 작성된 걸로 보입니다.
아, 그 디테일까지는 제가 모릅니다만은,
그러면 해명 자료 어디서 작성했습니까? 대통령실 직원들이 파견된 직원들이 지금 지원했다고 지금 주장하고 계신 거잖아요.
아니, 근데 그게 중요한 사안이 아닌 게 당시는 제가 어쨌든 지명받기 전에 특보니까 당연히 제 일을 도와주는 것도 있을 수 있는 일 아닙니까?
그 지원 개인 후보자의 의혹에 대해서 왜 대통령실 직원이 도와줍니까?
사안을 파악하고 왜 그게 개인 후보자 의혹입니까? 대통령 특보로서 비난을 받고 있는 일인데
관여 학폭 의혹이 어떻게 대통령실 언론특보와의 어떤 업무 연관성이 있습니까?
제가 언론 특보가 아니었으면 이 문제가 제기가 됐을까요?
방통위원장 후보자로 지명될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제기가 된 것이죠.
가능성을 갖고 얘기하시면 안 되죠.
언론특보로 지명됐을 때 저희가 어떻게 야당에서 무슨 문제제기를 했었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아니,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명 전에 있었던 일을 얘기하시면 제가 뭐라고 답변하겠습니까?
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국민의힘 홍석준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후보자님. 예, 우리 후보자님에 대해서 지금 일부 언론이나 야당에서는 이제 언론 장악이라는 어떤 프레임을 지금 저는 만들고 있는데 그 가장 중요한 근거가 이제 문건이라는 뭐 그게 국정원 뭐 문건이라는 출처가 뭐 다소는 뭐 애매합니다만 그런 문건을 가지고 하는데 저는 그 문건을 보면서 정말 우리 이동관 그 후보자가 이렇게 무소불위하고 전지전능한 어떤 미디어 황제인가. 그리고 또 만약에 그 문건대로 됐다면은 방송 언론인들은 정말 허수아비인가 이런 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그러면은 돼가지고 방송 환경이 당시 MB 정부의 어떤 그런 어떤 요구대로 그럼 됐느냐 그렇게 좀 생각이 드는데 후보님 당시 어떤 상황은 간단하게 어떻습니까?
그래서 제가 아까 방송 장악 기술자라는 얘기가 나올 때마다 제가 부끄럽고 참담하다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방송 장악이 됐더라면 그런 상황들이 빚어졌겠습니까? 심지어 당시에 기억하시지만은 현직 판사가 각하새끼 짬뽕이라는 그런 조롱하는 것까지 올렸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2017년도 문재인 정부가 적폐청산이라는 광풍에서 대통령 2명 그리고 대법원장 그리고 국정원장 4명을 감옥에 넣고 그리고 수백 명을 감옥과 재판 현재도 재판에 하고 있는데 그런 어떤 적폐청산의 어떤 광풍 속에서 후보자가 만약에 그렇게 했다면은 당연히 어떤 구속 그렇게 됐을 텐데 구속이 되지 않았던 것은 당시에 그런 어떤 문건이 그런 어떤 혐의가 없다고 본 어떤 그런 당시에 어떤 수사기관의 어떤 결론이 아닌가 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민주당과 일부에서는 그게 이제 공소시효가 지났기 때문에 그렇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후보자는 대변인, 홍보수석 그리고 언론특별보좌관까지 하면 2011년도까지 이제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공소시효를 직권남용을 했을 때 뭐 7년을 하면은 공소시효가 경계점에 있든지 뭐 아직까지 지금 끝나지 않은 그런 어떤 시점인데 단순하게 공소시효가 끝나기 때문에 과연 이게 후보자를 심지어 제대로 된 조사조차도 하지 않은 것은 당연히 그때 당시 어떤 그런 어떤 문건이 우리 후보자하고는 관련이 없다는 그런 확정을 갖고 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진짜 어떤 진짜 문건은 좀 전에 우리 존경하는 우리 그 장제원 의원도 말씀을 하셨지만 문재인 정부가 2017년 7월 20일 날 적폐청산 TF 공문이 설치되면서 언론에는 연합뉴스의 혁신위원회라든지 KBS 진미위라든지 MBC 정상위원회라든지 YTN의 미래발전위원회 같은 마치 인민위원회 같은 이런 어떤 조직을 하면서 MBC 19명, 뭐 19명을 해직하고 80명을 뉴스 제작에서 배제되고 그리고 KBS는 17명을 정직하고 YTN은 뭐 6명 정직하고 이런 어떤 일사불란한 어떤 그런 어떤 결과치가 나오고 그리고 이런 어떤 문건에 대해서는 대법원에서도 인정한 그런 식으로 됐을 때 진짜 이 문건이 어떤 언론 장악으로서 있던 증거로서 가치가 있고 그래서 대법원도 인정을 했고 여기에 대해서 지금 시민단체가 고발이 들어가서 지금 조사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거기에 비해서 지금 민주당에서 제기한 후보자 관련된 그런 문건에 대해서는 아무런 과정, 결과가 지금 도출되지 않고 있는 어떤 그런 어떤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 문건에 근거를 해서 언론 장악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너무 이거는 침소봉대도 보통 침소봉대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후보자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 지적 말씀 그대로고요. 사실 그 공소시효가 지났다는 말씀은 적절치 않다고 보는 것이 지적하신 대로 포괄 일조라는 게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그 뒤라도 어떤 혐의가 드러나서 특보 시절이라도 그랬으면 아마 조사를 받았을 겁니다. 그리고 당시에 그 조사를 받으러 갔던 분들마다 이동관과 관계되는 거를 하나 부르라는 그 압박 받았다는 얘기를 갔다 와서 그분들이 저한테 다 전해주시더라고요. 김재철 사장님부터. 그런데 저한테 어떤 혐의를 적용 못한 거는 결국 아무것도 입증이 안 됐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지금 정치적 프레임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그 일부 의원님들께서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의 어떤 규정을 갖고 이야기하는데 지금 대통령직 인수법에 규정된 그런 어떤 사람들은 당선인, 위원장, 그리고 인수위원, 그리고 전문위원, 실무위원 이런 어떤 직책에 대해서는 상세히 규정되어 있습니다.
예, 홍석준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강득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폭위가 그 당시 하나고등학교에 없었다라고 말씀하셨죠?
네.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확인을 하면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네.
학폭위 있었죠. 그러나 우리 그 이동관 후보 아들과 관련된 학폭위원회가 열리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그 학폭위가 이동관 후보 아들은 반드시 열어야 되는데 학폭위가 열리지 않았습니다. 어쨌거나 뭐 본인 말씀대로 하나고등학교에서 그렇게 했으니까 아니 일단 하나고등학교에서 그렇게 했으니까 종결 처리된 거죠.
학교 측의 판단이었죠. 제가 거기에 관여하거나 압력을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닙니다. 네. 네.
예. 자료를 보겠습니다. 한번 띄워주십시오. 담임교사 내가 종결 처리해갖고 학폭위가 미개최됩니다. 여기까지 우리 이동관 후보 얘기가 100% 맞아요. 예. 근데 중요한 건 생기부의 학폭 사실이 미기재된다라는 겁니다. 이동관 후보 부인이 예를 들면 아들 지각한 거 갖고 학폭위에 기재되지 좀 삭제해달라 담임교사한테 막 얘기합니다.
네.
왜 그랬을까요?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생기부 새빨간 거짓말.
네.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면 제가 조금 전에 다시 확인했습니다. 그 선생님한테 우리 직원 통해서 확실하답니다.
네. 네.
그러면 분명히 아까 사퇴하겠다 그랬는데 다시 묻습니다. 만약에 그 담임 선생님이 본인이 분명히 확실하다 그랬습니다.
네.
새빨간 거짓말이라고 써있어요?
그럼 그분이 증거를 제시하셔야죠.
아니 그러니까 내가 녹음 틀어드릴까요?
말로만 얘기하면 어떡합니까?
이따 내가 녹음 틀어드릴 테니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아니, 저희 집사람으로부터 그런 전화를 받았다는 증거를 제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상 됐습니다. 예. 그래서 생기부에 학폭 사실이 미기재됩니다. 그래서 일반고로 전학을 갑니다. 그래도 그런 다음에 고려대학교 수시 추가 합격을 합니다.
네.
수시 추가 합격을 하는데 보통 추가 합격은 0 소수점 3자리 4자리까지 간답니다. 제가 정순신 그 TF팀 팀장을 맡아서 감점, 학폭으로 감점이 되면 보통 1.2점입니다.
네.
그게 학교별로 다르지만 그러니까 10이면 9이, 100이면 99명이 다 떨어졌다는 겁니다. 이거는 로또 1등보다 더 어렵다라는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엄마 아버지의 완전 범죄였습니다. 그 완전 범죄가 이동관 후보가 방송통신위원장이 되겠다고 이 자리에 서면서 이제 역사 앞에 드러나는 겁니다. 그리고 자체 종결 사안이라고 한다고 했는데 그러려면 담임 교사가 자체 종결하려면 조건이 있습니다. 가해 학생이 즉시 잘못을 인정하여 피해 학생에게 화해를 요청하고 이게 3일 이내에 있어야 됩니다. 3일 이내에 합의가 안 됐다 그러면 학폭위에 넘기게 돼 있습니다. 3일 이내에 학폭위 합의가 안 됐으면 넘겼어야 되는데 넘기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권력과 하나고등학교의 합작품입니다. 그래서 이동관 후보의 아들은 대학을 들어갑니다. 제가 이동관 후보 아들과 정순신 전 지명자 아들과 한번 비교해봤습니다. 이동관 아들은 학폭위 미개최했습니다. 정순신 아들은 학폭위를 개최했습니다. 그리고 강제 전학을 가서 2점 감점을 받았습니다. 정시 합격했습니다. 그리고 이동관 후보 아들은 아무 불이익 없이 명문대 수시 추가 합격 0.00 세 자리까지 간다는 수시 합격했습니다. 이건 누가 봐도 우리 이동관 후보 만약에 생기부에 이 학폭 관련된 부분이 기재됐다 그러면 붙었을까요? 떨어졌을까요? 전문가들한테 내가 물어봤습니다. 100명 중에 99명은 다 떨어졌다고 얘기합니다. 로또의 1등 당첨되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합니다. 어떻게 생각합니까?
가정을 전제로 말씀하시는 거에 제가 답을 할 수가 없죠.
가정을 전제로 하는 게 아니고 데이터로 갖고 얘기하는 겁니다. 다음,
학폭이 안 열린 거는 제 책임이 아닙니다.
조금 좀 전에 이동관 후보는 이런 얘기했습니다. 그게 서울시 교육청에서 2015년에 아들 학폭 사건을 인지하고도 정상적인 법적 절차에 따른 학폭위를 열지 않아서 좀 고발합니다. 그런데 김승휘 재단 이사장이 물러난 다음에 누가 옵니까?
네.
검찰총장 출신 김각영 이사장이 부임합니다. 그로부터 질질 끌렸던 하나고 문제가 입시 비리와 그리고 이동관 후보 아들 문제가 다 검찰에서 무혐의 처리됩니다. 이거는 우리 이동관 권력과 그리고 검찰 권력과 하나고 이 삼각이 합작을 해서 이동관 후보 아들을 군대에 보냅니다.
예, 정리해 주십시오.
이게 완전 범죄가 드러나는 겁니다.
예, 정리해 주십시오. 예. 답변이 좀 필요하실 것 같은데, 아니, 그 아들의 문제에 아버지와 어머니가 개입했다는 증거는 아무것도 제시 안 하고 한 사람의 발언만 가지고 계속 지금 공격을 하고 있는데 답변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답변 좀 하십시오.
아, 그리고 이제 한 말씀 드려도 됩니까?
예, 답변하십시오.
예. 예, 아니, 요거는 제가 답을 정확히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예.
예, 답변하십시오. 예. 아, 좀 조용히 하세요. 무슨 고함을 그렇게 지르세요. 회의하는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왜 고함을 지르세요. 자, 답변하십시오. 예, 답변 시간 조금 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예. 자,
예.
답변하십시오. 예.
아니, 저는 김각영 전 총장님이 그 학교 이사장으로 가신 것도 몰랐고요.
자, 좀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최근에 이제 들어서 알았고,
아니, 조금 답변을 좀 예.
지금 죄송하지만 하나부터 열까지 의원님 주장하시는 거는 추정에 입각한, 제가 그 소설이라 그러면 저 받아들이시겠습니까? 그렇게 말씀을 저 함부로 하세요?
자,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더불어민주당 고민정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5분 넣어주세요. 아, 좀 조용히 좀 하세요. 아, 너무 왜 고함을 지르세요. 아, 고함 좀 지르지 마세요.
아니, 위원장님도 그렇게 계속
아, 그러니까 고함 좀 지르지, 고함 좀 말로 그냥 하세요. 자, 말씀 발언하십시오.
말로 했습니다.
예.
오늘 후보자의 말씀하시는 태도와 단어들을 보면 지금 인사청문회 자리가 쉬우시죠? 별로 어려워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이렇게 어려운 줄 알았으면 안 하겠다 그랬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대변인 홍보수석을 지내셨기 때문에 말의 차이에 대해서 누구보다 민감하게 잘 아실 겁니다.
예.
내가 확인할 수 없거나 무언가 내가 기억하지 못하는 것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보통은 확인할 수 없다. 아니면 좀 더 추후에 확인해보고 말씀드리겠다라든지 이렇게 할 법도 한데 벌써 오전 질의에서부터 헷갈리고 거짓말 같은 답변들이 너무 많습니다. 제가 아침에 이 언론장악 문건 관련해서 말씀드렸더니 저런 문건 본 적이 없다면서요. 그런데 아까 윤영찬 의원님이 물어보니까 한두 번 가져오길래 가져오지 말라고 했고 그 이후로 못 봤다. 결국 보신 거네요.
아니, 임기 초에를 얘기한 겁니다.
그러니까요. 임기 초에.
근데 저 문건은 그 뒤에 작성된 거 아닌가요?
그럼 뭐 제가
한참 뒤에.
임기 초에 받고 그 다음에는 안 봤다.
네. 아니,
어쨌든 본 거 아닙니까? 제가 이동관 개인일 때를 물어본 게 아니잖아요.
지금 문제가 된 문건을 본 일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다른 문건들에 대해서는 보면 내가 확인해 줄 수는 있다 이런 거죠?
뭐 제가 보고 기억하는 거면 확인해 드려야죠, 당연히.
네, 그러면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은 첫 번째 보시면 초기에는 좀 받아봤는데 그 다음에는 안 봤다라고 하셨지만 제가 파악한 바로는 초기에 대변인으로서 배포받은 거는 이 정도이고요. 그 다음에는 죄다 홍보수석 배포 요청입니다.
기억이 없으세요?
행정관 레벨, 행정관 아까 말씀드렸지만 행정관 수준에서 자기네끼리 얘기해서 한 일은 있을지 모르지만 이런 자질구레한 일까지 제가 보고받고 지시하지 않습니다.
자, MB정부의 수석들은 이런 정도의 일을 자질구레하다고 생각을 하시는군요.
그런 게 많지 않습니까?
자질구레한 일이라면 홍보수석 요청이라고 함부로 쓰지를 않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엄연하게 홍보수석의 명의를 도용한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아요. 국정원이 이거를 작성을 했고 분명하게 홍보수석 요청이라고 명백하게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건에 관련해서 뭐 언론으로 받고 보니까 모니터링 보고서 수준이다라고 아침에 또 말씀하셨어요. 그죠?
네, 그런 것이 많다는 거죠. 예, 그런 내용이.
그래서 모니터링 보고서, 이동관식의 모니터링 보고서 몇 개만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보시면 MBC 조기 정상화를 위한 추진 방안이라는 것에 인적 쇄신 섹션 안에 8월 27일경 보수 성향 이사 주도로 해임 건의안을 전격 발의, 공개적으로 자진 사퇴를 압박하라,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뭐 기억 안 나신다고 할 거고요. 실제로 며칠 후에 한 3, 4일 후에 여권 성향의 김우룡 이사장이 MBC 경영진이 알아서 물러나야 한다면서 해임 압박이 실행이 됩니다. 두 번째, 방송사 가을 프로 개편 계기 편파방송 근절 박차라는 제목의 문건을 보시면 언중육회 폐지, 또 오마이텐트 정규 편성에서 배제 이런 게 있습니다. 이것도 기억 안 나시죠?
네.
실제로 폐지됐습니다. 그 다음 문건, 공정방송 정착을 위한 방송계 자정노력 배가 쭉 보시면 불법 파업 주동자 퇴출 등 후속 조치에 만전 돼 있고요. 이것도 역시 며칠 후에 MBC 노조위원장 해고되고 집행부 18명 징계, KBS 노조위원장을 비롯해서 60명 징계위에 회부하고 실행이 됩니다. 이동관식의 모니터링 보고서는 이런 겁니까?
답해도 됩니까?
하십시오.
답을 드릴까요?
네. 시간 끌지 마시고요.
일단은 이런 사안들이 실행에 저희가 관여할 수 없었던 이유가 뭐냐면 다 노사 간의 정치 파업 때문에 벌어진 노사 간의 사안인데 그거를 왜 저 청와대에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관여를 하겠습니까?
이게 모니터링 보고 수준이냐고요. 아니, 아침에 모니터링 보고서 수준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다른 답 하지 마시고요. 모니터링 보고서 수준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사찰 문건이거든요.
네.
이게 모니터링 보고서냐고요. 적절하고 정상적인 문건이라고 보십니까?
좌우간 저는 본 기억이 없습니다. 지시한 일도 없고.
정상적인 문건이라고 보십니까?
정상이 아닌 것은 무슨 의미인가요?
정상적인 문건으로 보시지 않는다는 얘기 뭡니까? 정상적인 문건입니까? 그러면?
아니, 저는 무엇이 정상이고 무엇이 정상이 아니란 말씀인지부터 정의를 해주시고 질문하셔야지 무조건 정상이라고 보냐 그러면 제가 뭐라고 답하겠습니까?
이 문건의 내용들이 정상적인 내용들이라고 생각하시냐고요?
네.
충분히 정권 안에서 만들어도 되는 문건이라고 보시냐고요?
이게 홍보수석실에서 만든 자료입니까?
충분히 정부 안에서 만들어도 되는 문건이냐고 물었습니다. 자꾸 딴소리 하지 마세요.
아니, 아무 명의가 없지 않습니까? 거기 작성 주체가.
그건 그 사람들이 배포 요청한 건 거기다가 물어봐야지 왜 홍보수석실에다 물어봅니까?
자, 정리해 주십시오. 고민정 정리해 주십시오.
답을 못 하시겠습니까?
자, 다음은 국민의힘 윤두현.
하잖아요. 답을 듣고 가겠습니다.
아니, 정리해 주십시오. 아, 시간이 좀 끝났어요. 끝났어요.
질문은 끝났으니까
끝났습니다. 예, 답변할 건 하십시오.
아니, 우선 좀 읽어볼 시간을 좀 주십시오. 예, 예.
자,
잠깐만요. 자, 예, 예, 예.
좀 이따가 답변하시고요. 자, 다음은 국민의힘 윤두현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위원장님 잠깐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후보자가.
질의해 주십시오.
예,
위원장.
아까 제 그 이야기할 때 그 방송
아, 소리 좀 지르지 마세요. 다 듣고 있어. 내가 왜 고민정의 말을 다 들어야 됩니까?
잔혹화 사례로 든 게 있는데 그 마이노리티 리포트 이야기가 있었어요.
다 답변하십시오.
그 이제 YTN 돌발 영상인데 이게 잘 기억하실 거예요.
네.
근데 이게 그 소재가 삼성 떡값 이야기입니다. 이게 2007년 11월 5일인가 그 김용철 변호사가 이제 정의구현사제단하고 이제 발표를 했는데 그 이명박 정부가 그 출범하고 난 다음에 정부사에서 다시 한 번 더 세부적인 거로 이렇게 발표를 합니다.
네. 네.
한다고 예고를 한 거죠.
네.
그러니까 근데 이미 그 명단은 뭐 정부 보고라는 이름으로 많이 돌았어요. 그래서 그때 마감 시간에 쫓기던 기자들이 요청을 합니다.
네.
대변인이셨나 홍보수석이셨나 그랬을 텐데, 그래서 이 기자들 좀 편의를 생각을 해서 발표 전에 그 예상 명단 그 거의 일치합니다.
대변인이었습니다. 예.
그걸 가지고 그 미리 녹화를 합니다.
네.
그걸 가지고 미리 예측하고 미래를 내다보고 그 마이노리티 영화, 마이노리티 리포트라는 영화와 똑같다고 해서 사실 심각한 인격 모독을 하는 그 돌발 영상 만듭니다.
네.
그런데 그 이게 이제 나중에 그 이게 문제가 있다 해서 삭제가 됐다가 다시 이제 이 그 재방이라 그러나 그 이제 이 인터넷 방송에 다시 걸고 했는데
네. 예, 복원이 됐지요. 예.
그때 이 편향된 YTN 노조의 압력에 노무현 정권에서 임명된 표사장이 받아들인 겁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자꾸 정당성을 부여하는데 청와대 출입기자단에서는요, 이게 이 발표하고 난 다음에 하겠다, 거기에 대해서 문제를 삼지 않겠다고 이야기하며 해놓고 그걸 문제를 삼았으니 YTN 기자가 그 청와대 출입 정지를 당합니다.
네.
기억나시죠?
네, 그럼요.
예.
정확히 기억합니다.
이것이 바로 왜곡인 거예요. 마치 멀쩡하게 한 것을 부당하게 압력을 넣어가지고 삭제하고 한 것처럼 다시 이게 재방송 그 인터넷에 다시 걸어준 게 잘못됐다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지금 말씀 그대로입니다. 사실은 제가 이걸 앞서서 할 무슨 이유가 있었겠습니까? 근데 방송 그 뭐 시스템을 다 잘 아시겠지만 기자들이 이 화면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어차피 다 알려져 있는 내용이니까 좀 미리 코멘트를 해주면 제작하는 데 도움이 되겠다. 그래서 제가 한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마치 미리 무슨 걸 사전에 입수해서 한 것처럼 그 돌발 영상에 나오니 저로서는 어쨌든 이게 상황이 이러이러한 것이니까 좀 제고해달라고 부탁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합리적이니까 내린 거고 말씀 그대로입니다.
그럼
진행은 그 다음에 심지어 예, 신사협정을 위반한 것이기 때문에 징계를 받았습니다.
그게 부탁할 게 아니라 항의해야죠.
그 기자단에서 YTN 예, 당시 출입 기자가
예, 그리고 그 이후에 그 이 기자단에 있어서 문화가 바뀐 게 하나 있어요. 뭐냐? 기자들 편의 봐주려고 미리 코멘트 해주는 거 없어졌습니다. 제가 있을 때까지 안 합니다.
네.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건 정확하게 알고 이야기를 해야 된다. 이것이 바로 잘못 알려주고 방송장악 기술자라고 매도하는데 이용되니까 반대 의견이 그렇게 많이 나오는 것이다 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원인이 결과를 구속해야지 결과가 원인을 구속하면 안 됩니다. 예? 이렇게 매도하고 나니까 부정적 의견이 많은 것을 부정적 의견이 많으니까 문제가 있다. 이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 저는 이번에 그 방송체계 정상화에 좀 질문을 했어야 되는데 그 공영, 준공영, 뭐 민영, 유료 방송 등에 대해서는 규제가 공영방송에 보다 더 심한 그런 이제 규제를 하는데 해외 OTT는 전혀 통제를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문제고요. 그리고 재승인 재허가라는 용어가 다를 뿐이지 내용은 비슷합니다. 이러니까 이런 제도적 모순, 잘못된 그 구조 속에서 TV조선 점수 조작 사건이 생긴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방통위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예, 뭐 몇 가지 과제가 있습니다만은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 OTT 규제와 관련한 그 이 저희 국내 기업들이 사실은 그 차별을 받고 있는 측면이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개선해 나가야 한다고 보고, 다만 이제 그 미국과의 FTA 협상 등 여러 가지 지적재산권 문제나 이런 게 있으니까 그런 공론을 수렴해 가겠습니다. 다만 그 재허가 심사 문제와 관련해서는 저는 매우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민영 방송이라고 얘기하는 곳들은 가능하면 어떤 기준을 넣으면 재심사 재허가 제도를 굳이 이렇게 운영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그 검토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공영방송의 경우에는 솔직히 말해서 공영방송을 폐지한다는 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거 아닙니까? 그 형식적으로 맨날 저 조건부 재허가하면 뭐 하겠습니까? 차라리 과거에 공공기업 운영위원회에 포함이 돼 있었거든요. KBS 같은 경우는. 그러면 문제가 생기면 경영진을 문책하는 게 맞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방향으로, 그러나 그건 법 개정 사항이니까 그런 방향으로 좀 논의를 모아가야 한다고 생각하고, 그거는 여기 계신 우리 저 여야 의원님께서 지혜를 주시면 앞으로 그 여론 수렴해서 그 개선하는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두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